자, 오늘 우리 고1 학생들 빠진 학생들이 많아서 영상 찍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분사했었고 오늘은 분사 구문 갈 건데요. 분사 구문은 중학교 때는 상당히 자세하게 하지만 고등학교 때는 개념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자, 보자. 분사 구문은 줄여 쓰는 거야. 말이 왜 분사 구문이냐면 우리가 앞에서 배운 분사로 시작하는 구다라고 해서 분사 구문이래요. 즉, 봐봐. When he won the gold medal, 그가 금메달을 땄을 때 그는 눈물을 흘렸다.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이런 표현인데요. 그가 금메달을 땄을 때 이 안에 주어 동사가 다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럼 얘는 뭐야? 얘는 지금 절이란 말이야. 얘를 winning the gold medal, 분사로 시작하는 주어 동사가 없게 만드는 분사로 시작하는 구로 만든다. 해서 이게 분사 구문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얘를 어떻게 만드냐? 지금 when이란 접속사 주어 동사를, 즉 접속사 주어 동사를 뭐로 바꿨어? 분사인 ing로 줄여버리면 돼요. 이게 분사 구문이에요. 말할 때는 많이 안 쓰지만 글을 쓸 때는 줄여 쓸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쓰는 게 분사 구문이고, 여러분이 독해지문이나 아니면 내신할 때도 교과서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와요. 즉 우리 다시 보면 뭐다? 기본 패턴이 접속사 주어 동사를 분사인 뭐로 줄여 쓴다? ing로 줄여 쓴다. 이게 분사구문. 이해됐죠? 이게 기본 패턴이에요. 자, 그럼 문제를 봅시다. 접속사 주어 동사를 뭐로 줄여 쓴다고? ing로 줄여 쓴다고. 그럼 뭐가 되겠어? Was는 being이니까 being drinking 하면 돼요. 오케이? 근데 여기서는 being을 생략해버리고 drinking coffee로 갈 수도 있어요. being 같은 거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러면 2번 봐봐. 2번은 뭐가 되겠어? 접속사 주어 동사를 ing로 줄이니까 답은 뭐가 돼? Living near the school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선생님 이해됐어요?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 아니, 좀 여러 가지 유형을 같이 보긴 할 건데 우리가 내가 아까 말했죠. 중학교 때는 분사구문을 만들어라 막 이런 시험 문제 많이 나오지만 고등학교 때는 잘 안 나오는데요. 분사구문이 근데 실제 독해지문이나 그런 데서 많이 나오잖아.
분사구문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중학교 때는 이거를 여기 이 winning the gold medal을 when he won the gold medal인 걸로 풀어서 생각해서 해석하라 그러는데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줄인 거를 왜 다시 풀어서 생각해? 그러면 독해가 안 되지. 자, 근데 우리가 얘를 빨리 해석하려면 생각해 볼 게 분사는 뭐의 역할이라 그랬어요? 형용사의 역할이야. 꾸며주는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분사구문은 이 분사로 시작한 이 분사가 뒷주어를 꾸며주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빨리 해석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봐봐. 금메달을 딴 그는 기쁨의 눈물을 흘린다야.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똑같은 뜻이지 뭐. 이해됐어요? 분사구문 만드는 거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지만 해석은 어떻게 한다? 분사가 뭐를 꾸며주게? 뒷 주어를 꾸며주게 해석하시면 된다. 왜? 여기서 과감하게 주어를 날려버릴 수 있었던 건 주어가 같았기 때문이거든.
주어가 다르면 써야
다르면 표기해야 돼요. 그건 이따가 다시 볼게요. 자, 그러면 또 다른 유형도 볼 건데, 자, 좀 유형들을 정리해 볼게요. 옆에다가. 자, 기본은 접주동을 ing로 줄이더라. 이게 패턴이었어. 기본 패턴. 그럼 보자. 접주동을 ing로 줄이는 건데 얘가 지금 보니까 무슨 시제야? 과거 시제죠. 뒤에 얘 무슨 시제야? 과거 시제죠. 그치? 시제가 같으면 그냥 ing. 자, 그럼 형태를 봅시다. 시제가 같으면 그냥 ing. 이거 동명사랑 똑같아. 우리 저번 시간에 왜 동명사랑 똑같아. 그런데 얘 보니까 앞에는 무슨 완료? 과거 완료. 뒤에는 그냥 과거. 시제 같아, 달라요? 다르죠? 동명사 시간에 시제 다르면 그냥 ing였어요? Having pp였어요. Having pp. 맞아요? 그래서 얘도 시제가 다르면 그냥 ing가 아니고 어떻게 줄여 쓴다? Having pp로 줄여 쓰더라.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연결이 쫙 되는 거야. 그 기본 원리가 다 비슷하거든요. 하나하나를 기억하시는 게 아니고 동명사랑 똑같아요. 이해됐어요? 시제가 다르면 having pp로 쓴다. 그 다음에 보자. 그 다음 접속사, 주어, 동사를 ing로 줄이니까 근데 앞에 뒤에 시제 같아요, 달라요? 지금 같죠? 같으니까 얘를 그냥 ing로 해서 being stuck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까 앞에서도 그랬지만 being은 생략해버리고 뭐로 시작할 수 있어? 그냥 pp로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얘는 갇힌이잖아요. 교통에 갇힌. 그러면 얘가 뒤쪽 꾸며주게 하면 돼요. PP니까 해석할 때 뭐가 돼? 수동으로 해석하면 되는 거죠. 교통에 갇힌 나는 이렇게 되겠죠.
네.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럼 보자. 수동형에서의 아이고, 수동형에서 being pp, 그 다음에 시제가 여기 앞에는 과거, 뒤에는 현재. 다르면 뭘 쓴다고? having pp 쓴다 그랬죠? having 에다가 수동태를 합치니까 be pp, having been pp가 되겠죠? having been pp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얘랑 얘랑은 뭐? 생략 가능합니다. 얘도 having been pp에서 다 생략하면 pp만 남죠? 그럼 얘가 이렇게 꾸며주게 하면 돼요. 프랑스로 pp니까 가져온이야, 가져와진이야?
와.
프랑스로 데려와진 그녀는이 되는 거야. 해석할 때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1, 2, 3번 풀어봅니다. 시작. 자, 1번 보자. 자, 약간의 돈을 가지고 있는 나는 이렇게 가면 되겠죠? 약간의 돈을 가지고 있는 나는 그녀의 저녁을 사줄 수 있다예요. 그치? 그럼 얘를 쓰면 같은 시제고 얘를 쓰면 앞선 시제야.
네.
그러면 생각을 해봐. 약간의 돈을 가지고 있는 나는 그녀에게 저녁 식사를 사주고 있는 건, 사줄 수 있는 건 약간의 돈을 가지고 있는 게 지금이겠어, 과거겠어?
지금.
지금 가지고 있어야 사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해됐어요? 2번 보자. 뒷주어를 꾸며주게 해석하잖아. They were a little bit expensive. 그것들은 약간 비싸다죠. 그것들은 약간 비싸던데 손으로 만든이야, 만들어진이야?
만들었어.
만들어진이니까 PP를 쓰는 게 맞겠죠. 이렇게 꾸며주게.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영화를 반 본 나는 이미 이야기를 알고 있어. 그러면 이미 이야기를 알고 있다면 영화를 본 게 지금이야, 옛날이야?
지금. 아, 전.
전에 본 거죠, 전에. 시제 같으겠어, 다르겠어?
다른.
다르니까 얘가 답이 돼야죠. 해석이 이해됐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영상 보시는 분들도 잘 이해해 보시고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분사구문은 뭐뭐 할 때 한, 뭐 봅시다. 분사구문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when이 생략된 경우도 있고 as가 생략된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가 생략된, if가 생략된 경우도 있고 though, although가 생략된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얘네들을 이 분사구문의 의미를 찾아내야 되겠니? 아니라니까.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아 이렇구나 읽으면 되지. 분사구문을 실제로 쓰실 때는 뭐다? 그냥 얘가 이렇게 꾸며주게 해석하시면 돼요. 봐봐. 공원을 달린 나는 케빈과 리사를 만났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지. 얘를 보고서 다시 내가 공원을 달렸을 때 라고 풀어서 생각할 필요는 굳이 없어요. 의미 없어요, 이거는. 다만 이거는 많이 했죠, 우리? 문장 끝나고 comma ing는 뭐뭐 하면서. 이게 뒤로 붙인 분사구문이에요. 뭐뭐 하면서. 그리고 뭐뭐 하다 필요 없어요. 뭐뭐 하면서 하시면 돼요. 봐봐. 그는 방에 들어갔다 불을 키면서. 이렇게 하면 되지. 그는 방에 들어갔다 그리고 불을 켰다. 이거는 너무 장황하잖아요. 그쵸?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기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하면 실질적으로 써먹기가 더 좋더라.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밑에 말을 우리말로 해석하시오라고 할 때 지금 이 문제는 예를 들어서 영화를 뭐 우리는 팝콘 영화를 보는 동안에 우리는 이렇게 쓰라고 하는 건데 그렇게 해석할 필요 없다니까. 영화를 보는 우리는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 다음에 얘는 뭐다? 모든 학생들은 일어섰다, 박수치고 환호하면서 이렇게 그냥 해석하시면 돼요. 이게 정답하고 정답대로 해석하시면 실제로 써먹을 수가 없어요. 이해됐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나왔네요.
근데 요거는 이따가 하고요. 여기를 먼저 하고 가야 돼요. 이게 더 중요해요. <clears throat> 자, 이때까지 우리가 접속사 주어 동사를 뭐로 줄여? Ing로 줄이는 게 분사구문이라고 했어요. 자, 영상 보신 분들도 이 8번으로 먼저 넘어와서 합니다. 접속사 주어 동사를 ing로 줄이는 거라고 했는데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어떻게 과감하게 주어를 날릴 수 있다 그랬어? 뒷주어랑 주어가 같았기 때문에 과감하게 날릴 수 있었던 거야. 그런데 지금 주어 같아 달라? 다르죠? 다르면 ing 앞에 주어를 표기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주어가 다르면 주어를 ing 앞에 표기해 주셔야 됩니다. 이해되세요? 무슨 말이야? 얘가 ing를 줄여서 being이 되지만 주어가 다르니까 ing 앞에 it을 살려놔서 it being cold and windy가 되는 거야. 자, 다시 봅시다. 접속사 주어 동사를 ing로 줄여야 되는데 맞죠? 주어가 다르니까, 주어가 지금 다르니까 주어는 써주고 앞에가 과거 완료, 뒤에는 그냥 과거. 그러면 그냥 ing가 아닌 having pp예요. 그러니까 주어는 다르니까 the last verse 써주고 얘도 시제가 다르니까 having gone으로 줄여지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다시 접속사 주어 동사에서 주어가 the dog와 we 다르니까 주어는 ing 앞에 표기를 해주더라. 시제는 같으니까 그냥 ing, the dog barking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비인식 독립분사구문 얘는요. 예, 그냥 암기하시는 거죠. 암기. 암기해서 해석할 때 써먹는 애들입니다. <clears throat> 저 정도는 그냥 알아야죠. 예. 자, 밑에 세 개 해봅니다. 시작! 영상 보신 분들도 해봅니다.
자, 칠판 보자. 분사구문인데 it snowed 이렇게 쓰려면 얘가 수동이어야 되는데요. 눈이 내린다는 이게 수동일 리가 없으니까 it snowing을 써야죠. snowed를 그대로 쓰고 싶으면 앞에 접속사를 써주셔야 돼요. My car 뭐가 되겠어? My car 그 다음에 was가 아니라 being broken 해야죠. 왜? 접속사가 없으니까 분사구문이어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considering이 돼야 돼. 왜? 요거예요. 여기서 얘를 아니야, 이렇게 했구나. consider 고려하다니까 고려해보면 이렇게 외우는 게 낫겠다. 네. 오케이. 그들의 나이를 고려해보면 이렇게 해석하시는 표현이었습니다. 예, 이거 기억하셔야 써먹을 수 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자, 접주동을 ing로 줄인다. 자, ing 줄이는데 시제가 다르면 그냥 ing가 아니고 having pp로 줄인다. 수동태인 경우 being pp나 having been pp가 되는데 그 경우에 being이나 having been을 생략해서 pp로 시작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주어가 다르면 주어를 ing 앞에 표기해준다. 부정문의 경우엔 이거 여기 안 써있는데 부정문의 경우 당연히 not ing가 되죠. not ing. 오케이? 이건 동명사랑 똑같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그 앞으로 다시 넘어올게요. 앞에 아까 하나 안 했어요. 자, with 목적어 분사 구문인데요. 자, with 목적어 분사 구문은 얘도 줄여 쓴 말인데, 자, 얘는 뭐뭐 한 채로 아니면 뭐뭐 된 채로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분사를 ing를 쓸까 pp를 쓸까가 문제인데요. 이 둘의 관계를 봐서 ing냐 pp냐를 고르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 예문으로 볼게요. The girl sat on the bench. 그녀는 벤치 위에 앉아 있다. With 목적어 분사예요. 눈물이 흘러내리는 채로야. 그럼 봐봐. 얘 둘의 관계를 본다고. 눈물이 흘러내리냐 흘러내려지냐. 그 눈물이 지가 흘러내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능동이라서 ing라는 거야.
이해됐죠? <clears throat> 근데 이거 봐봐. He fell asleep. 그는 잠들었다. With his radio turned on. 라디오가 켜져 있는 채로. 라디오가 키냐 켜지냐. 켜지는 거니까 둘의 관계를 봐서 PP를 써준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근데 여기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되게 헷갈리는 표현들이 뭐가 있냐면 눈을 감은 채로, 내 눈을 감은 채로 with my eyes closed cross slash closed거든요. 눈을 감은 채로가. 아니 선생님, 눈이 감는 거지 눈이 왜 감겨요? 눈을 내가 감았잖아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신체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생각해야 돼요. 미국 사람들은 나와 눈은 다른 거예요. 내가 눈을 감았으니까 눈의 입장에선 감긴 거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럼 위에 거 보자. 다리를 꼰 채로예요. 다리를 꼰 채로인데 내가 다리를 꽈으니 다리의 입장에선 꼬여 진 거예요. 그래서 PP를 쓰는 거예요. 팔짱을 낀 채로 저 팔을 접는 거 이게 fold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fold with my arms folded라고 쓰는 거예요. 왜? 내가 팔을 꽈으니까 팔은 꼬여 진 거거든요. 이해되셨죠? 오케이. 그래서 자, 일단 with 목적 분사구문은 뭐뭐 한 채로, 뭐뭐 된 채로 이런 표현인데 이게 시험에 나오면 ing냐 pp냐를 고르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둘의 관계를 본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한국 사람들이 주의할 거는 이 신체가 나오면 신체는 나와 다르다. 그래서 pp를 쓰더라. 이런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1, 2, 3, 4, 5번 풀어볼게요. 시작. <clears throat> 영상 보시는 분들도 풀고 봅니다. 어? 이거 나왔네요? 바로 나왔죠? 그죠? 예. 자, 같이 봅시다. 그는 내 말을 듣고 들었다. with 목적어 분사인데 내 팔이 꼬여 지는 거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나는 적절히 글을 쓸 수 없었다. 내 손가락이 밴드가 붙어진 채로. 이게 붕대가 감냐 감겨지냐?
저요.
진 거죠. 이해됐어요? 그 다음 그 아이는 조용히 앉아 있었다. 강아지가 그의 발을 뭐 하는 채로? Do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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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es.
보이는.
이렇게 발가를 도는 채로잖아. 그쵸? 그러면 강아지가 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not ing라 그랬죠? not ing. 그죠? not ing. 네, 좋습니다. 아주 좋고요. 그러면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까지 분사 쭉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 이 grammar exercise 80, 81페이지를 풀어오는 걸 숙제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분사 마무리 짓게요.